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매일매일의 삶 현장에 늘 성령의 충만함이 그리고 성령의 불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가 하나님의 어떤 충만하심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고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큰 은혜에 도구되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아버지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깨닫는 마음 주셔서 그대로 살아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으로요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가장 밝은 웃음으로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고 이쪽은 저쪽을, 저쪽은 이쪽을 손 흔들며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무균화 기록 중에 최고로 잘한 것, 최고로 뛰어난 것을 수집해 놓은 책이 있습니다. 기네스북이지요. 그 책에 의하면 가장 많은 아기를 낳은 여인, 모스크바에 있는 슈화의 농부인 페오도르 바실레브의 부인입니다. 이름은 기억하지 마시고 몇 명을 낳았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녀는 공식적인 기록으로 육십구 명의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육십구 명. 천칠백이십오 년에서 천칠백육십오 년 사이에 스물일곱 번의 출산을 했는데요. 쌍둥이 열여섯 번, 그러니까 서른두 명이지요. 새 쌍둥이 일곱 번, 스물한 명, 네 쌍둥이 네 번, 열여섯 명, 총 육십구 명의 아이를 낳았으며 신생아 때 죽은 두 명을 제외한 모든 아이들이 잘 자라서 크고 또 훌륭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몸에서 강력한 전기를 발산하는 전기인간이 중국에 있다는 것이지요. 이름이 사득보, 이름이 사득보입니다. 그는 손가락으로부터 약 칠백오십 볼트, 그러니까 칠백오십 볼트에는 그 전기가 흐르고 있어서 어느 누구도 그의 손을 잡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특이한 것, 근데 기네스북에 아무리 기네스북을 검색해봐도 이 제목으로 검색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세상에서 잠을 가장 오랫동안 잔 기록, 답이 없습니다. 왜 기록이 없을까? 잠은 잠을 낳고 잠으로 비롯된 게으름이란 끝이 없고요. 누가 강요하지 않더라도 사람은 언제든지 잠을 늘릴 수 있으며 얼마든지 게으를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읽는 책 중에 소가 된 게으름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밥만 먹고요, 일은 하지 않는 게으름뱅이가 탈 만드는 할아버지에게 가면 일하기 싫어하는 게으른 사람에게 아주 좋은 탈이 있다는 말을 듣고요, 그 할아버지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탈을 달라고 말하지요. 근데 진짜 그 탈을 딱 쓰는 순간 소가 됩니다. 소가 되고요, 코뚜레를 끼고 눈물을 흘리면서 열심히 열심히 일했다는 이야기가 바로 소가 된 게으름뱅이라는 책이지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산 사람들은 한결같이 게으름과 거리가 멉니다. 톨스토이는 게으른 자의 머릿속은 악마가 집을 짓기에 알맞은 장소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영국의 테일러는 게으른 자는 산 송장이나 마찬가지라고 게으른 사람을 꾸짖었지요. 함께 읽은 본문에도 이런 게으름에 대해 경고합니다. 육신의 게으름, 삶의 게으름, 영혼의 게으름의 결국은 빈궁과 곤핏이 강도같이 군사같이, 강도처럼 군사처럼 급하게 갑자기 그리고 반드시 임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요. 그러면서 이러한 급작스런 어려움을 피하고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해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오늘 본문은 개미에게 있는 부지런함, 지혜로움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해 성공된 인생을 위해 우리가 배워야 될 개미의 지혜로움 뭘까요? 먼저는 여름 동안에 예비하는 지혜입니다. 예비하는 지혜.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본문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팔 절에서 개미는요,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한다고 합니다. 예비하되 어느 때를 바라보냐면 추수 때를 바라봅니다. 추수 때를 바라보며 먹을 것을 예비하지요. 예비하는 지혜가 개미에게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추수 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가 필요하지요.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추수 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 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란 이런 것이지요. 씨를 뿌리는 것. 추수를 바라보며 아직 추수가 되지 않았고 열매가 맺히지 않았지만 추수 때를 소망하고 추수 때를 기억하며 씨를 뿌리는 것. 씨를 뿌리고 씨를 투자하는, 씨를 뿌리는 투자가 바로 추수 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입니다. 추수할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씨를 뿌리는 겁니다. 그리고 투자하는 것이지요. 감자 하나를 심으면요, 보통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열립니다. 하나를 투자했는데 추수 때에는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열린다는 것이지요. 옥수수 하나는 네다섯 개의 옥수수를 열고요, 한 개의 옥수수마다 수백 개의 옥수수 알이 열립니다. 한 톨의 쌀을 뿌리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쌀이 열리게 되지요. 씨를 뿌리면 열매를 먹고 거둬들이는 추수 때가 반드시 우리에게 있습니다. 씨를 뿌리고 추수하는 때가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이건 삶의 법칙, 삶의 진리이지요. 삶의 현장에서 추수 때는요, 일의 결과로 다가오지요. 일의 결과로 다가오고 인생의 전성기로 나타나지요. 이때를 바라보며 투자라는 씨를 뿌리는 것, 이것이 예비하는 지혜이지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상품성을 높이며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하여 자신의 경쟁력과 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물질과 시간, 정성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 이것이 삶의 현장에서의 추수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입니다. 영적인 추수 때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처럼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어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여 갈아주는 불 속에 알곡은 천국 창고에 들어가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때가 영적인 추수 때입니다. 영적 추수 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처럼 우리의 소유를 나와 우리의 가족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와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구제와 나눔을 통해 낡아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하늘 창고에 그 재물을 쌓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영적 추수때를 바라보며 예비하는 지혜이지요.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인들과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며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라.
우리에게는 반드시 인생의 전성기와 일의 결과로 삶의 현장에서 추수할 때가 옵니다. 삶 현장에 추수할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때를 위하여 씨를 뿌리지 않는다면 추수 때 우리는 거둬들일 것이 없을 것입니다. 알곡과 가라지로 구분되어지는 영적 추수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를 위하여 지금의 시간에 그 씨와 취하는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영적인 추수 때 우리는 알곡의 자리에 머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추수 때를 바라보며 열심히 예비하고 씨를 뿌리며 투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한 결과들이 나타날 것이고요, 하나님의 칭찬과 큰 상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개미의 두 번째 지혜는 이것이지요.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는 지혜이지요. 양식을 모으는 지혜, 그 지혜는 추수 때의 삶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삶의 자세. 추수 때의 삶의 자세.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는 개미들은 그 개미들의 무게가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 됩니다. 개미 한, 개미 한 마리의 그 무게는요, 일에서 이 그램 정도 되지만 개미의 힘은 자신보다 오십 배에서 팔십 배 정도 무거운 것을 옮길 수 있습니다. 일 그램, 이 그램 정도의 개미 한 마리가 자신의 힘보다 더 큰 오십에서 팔십 배 정도의 무게가 나가는 것을 옮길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개미들이 먹이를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개미들이 몇 마리씩 무리를 지어, 무리를 지어 집을 나서고요, 먹이를 찾으면 재빨리 동료들에게 알립니다. 야야야, 저기에 먹을 것이 있더라. 그러면요, 이 연락을 받은 이 개미들은요, 숱하게 떼거지로 몰려듭니다. 개미들이 막 떼거지로 몰려들어요. 그래서 자신보다 몸집이 수십 배나 큰 벌레를 한꺼번에 몰려들어 닥치는 대로 마구마구 물어뜯습니다. 물어뜯고요, 깨물고요, 난리를 치다가 이 벌레가 죽으면 죽은 벌레를 나르기 쉽게 토막을 내어 집으로 가져갑니다. 자신이 들을 수 있는 만큼 무게를 잘라 옮기고 옮기고 옮기죠. 수십 마리, 아니 수백 마리, 수천 마리 개미가 와서 이따만큼 큰 벌레를 잡아서 자신의 집으로 가져가는 것이지요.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개미의 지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먹이라는 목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추수 때의 삶의 자세, 어떤 자세일까요? 집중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개미들이 먹잇감에 집중하듯 우리 삶의 목적과 목표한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집중의 힘이란 아주 대단하고요, 중요한 것이 집중입니다. 집중.
어떤 명공이 두 제자와 함께 숲에 갔습니다. 두 제자는요, 화살을 채어 멀리 있는 과녁을 향해 쏠 준비를 했지요. 그때 스승이 그들을 중단시키고 무엇을 보았는가 물었습니다. 무엇을 보았느냐? 첫 번째 궁수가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위로 하늘과 구름이 보이고요, 밑으로는 들판과 풀밭이 보입니다. 숲에는 나무들, 참나무, 밤나무, 소나무, 포플러, 단풍나무가 있고요. 그 나무의 가지도 보입니다. 잎도 보이지요. 과녁에 색깔 있는 테두리 원도 보입니다. 그리고 또 스승은 그의 말을 짝 잘랐습니다. 활을 내려놓아라. 너는 오늘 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두 번째 궁수에게 동일한 질문을 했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네, 선생님, 과녁 중앙에 있는 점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 화살을 쏘아라. 화살은 과녁의 정중앙에 바로 꽂혔지요. 두 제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집중입니다. 집중. 어떤 일에 집중하는 능력은, 능력을 터득하면 그 일 자체에 완전히 숙달한 사람이 됩니다. 어떤 일에 집중하고 무엇을 하는 일에 집중하는 능력을 개발하여 집중할 수 있다면, 집중하는 능력을 발견하고 집중 능력을 터득한다면 그 일에 완전한 전문가, 안전한 숙달한 그 노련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의미지요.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산더미 같은데 도무지 일이 진척이 되지 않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오락을 즐길 생각으로 마음이 들떠 있을 때, 약속 시간에 늦지 않게 하여 허둥지둥 준비를 할 때 오히려 이런 실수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어김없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요. 도대체 정신을 어디에 두고 있는 것인가요? 실수를 계속해서 연발합니다. 동일한 실수를 계속해서 하지요. 허둥지둥 서둘러서 또 실수를 합니다. 그때 듣는 말 이것이죠. 도대체 정신을 어디 두고 사는 겁니까? 이렇게 말을 듣지요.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왜 중요한 것에 집중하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당신은 지금 왜 집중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왜 집중하지 않고 실수하고 있는 겁니까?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물건을 만들 때도요, 집중하지 않으면 반드시 반드시 그 분량의 물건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을 만드는 어머니의 손길, 어머니들도 집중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기다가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설탕을 부을 때가 있습니다. 집중하지 않으면 음식을 가르며 어떤 재료를 만들 때 재료를 만들면서 칼질을 하면서도요, 그 껍질은 껍질은 쓰레기통에 넣지 않고요, 국그릇에 넣고 알맹이는 쓰레기통에 넣을 때가 있습니다.
집중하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집중하지 않으면. 운전할 때도요, 집중하지 않으면 분명히 기아를 전진, 앞으로 가는 그 D라는 전진에 놓고 후진할 때가 있어요. 후진을 해야 되는데 기어를 앞에 놓고 바로 발을 밟을 때가 있어요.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만남의, 이 만남의 목적과 이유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지? 우리가 지금 만났는데 왜 만났지? 그 이유가 있다는 것이지요. 만남의 이유와 만남의 목적과 시간의 이유와 목적에 있습니다. 이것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한번 집중한 목표와 일에 쉽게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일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럴 때 우리는 힘차게 전진하여 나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 오는 이유가 뭘까요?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과 봉사를 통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돌리기에 교회 옵니다. 이것이 교회 오는 목적과 이유지요. 이것에 집중하십시오. 이것이 일 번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교회에 왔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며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여 교회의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게 하여 교회에 나왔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이뤄야 될 집중할 일 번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청년 여러분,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꿈과 비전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시기에 여러분에게는 꿈에 집중하고 비전에 집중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일을 이루는 것에 마음을 둘 때입니다. 다른 사람의 멋있는 삶과 모습 때문에 도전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꿈과 비전을 변경해서는 안 됩니다. 티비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전문가들을 바라보며 야, 멋있다, 나도 저거 해야지. 그 다음날 다른 어떤 전문가를 봤더니 야, 저 모습도 멋있다, 나도 저거 해야지. 그렇게 하다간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에 집중하고 묵묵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바울 선생님은요, 이렇게 표현하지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렵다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영적 전쟁과 삶의 현장에서의 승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집중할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지요. 목표에 집중하십시오. 목표에 집중하시고 집중하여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의 성공적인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추수할 때에 집중할 목표는 걷어들일 열매입니다. 씨를 뿌렸으니 열매가 맺혔을 것이고 그 열매를 거두려는 추수 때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바로 걷어들일 그 열매라는 것이지요. 때로는요, 시골에서 때는 벼내기를 벼를 베거나 어떤 과일을 걷어들일 때 우리는 중간중간에 그 간식이 나갑니다. 중간중간에 간식이 나갈 때 제 어린 시절 기억은요, 그때 그 국수, 그 그냥 일반적인 국수, 국수를 동동동 해서 국수를 쫙 따라서요, 국수를 버무리고요, 물을 쭉 그 육수를 부은 다음에 거기에 계란을 살짝 올려서 먹는 간, 그 간장을 부어서 먹는 그 간식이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저는 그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은요, 낫질을 하고요, 열매를 따는 데 집중하는데요, 저는 뭐에 집중했을까요? 그것에 간식에 집중했어요. 점심을 먹고 저녁에 가는 그 시간에 중간 타임에 배가 고플까봐 그, 그 시골은 제가 살던 시골에서 그걸 술참외라고 표현했는데 간식을 준비하면 그 간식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때로는 혼을 나기도 했습니다. 열매는 걷어들이지 않고 그것만 먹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혼을 날 수밖에. 추수 때에 집중할 거는요, 간식이 아닙니다. 그때 먹는 어떤 음식이 아니라 열매이지요. 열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추수 때 걷어들일 열매에 집중하셔야 되겠지요. 걷어들일 방법과 계획, 계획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걷어들이는 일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창고가 겨울을 이기고도 남을 만큼 넉넉해질 것입니다. 추수 때에 걷어들일 일의 열매에 집중하심으로 넉넉한 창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것이지요. 세 번째는 삶의 주도권을 가지라. 삶의 주도권. 우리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칠 절과 팔 절 같이 읽습니다. 개미는 두령도 없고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칠 절에서 두령은요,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행정관을 뜻합니다. 감독자는 행정적인 권한을 부여받아서 어떤 일을 집행하고 관리하며 감독하는 사람이죠. 통치자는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는 최고 주권자입니다.
두령, 감독자, 통치자, 이 세 사람들은 타율성과 강제성, 곧 사람들을 임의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지요. 힘을 가졌습니다. 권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임의로 움직이는 어떤 그들을 이 의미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뭘까요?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속에 보니까 개미에게는 두령도 감독자도 통치자도 없다. 없는데, 없는데 자신들을 움직이고 조종하는 존재가 없다 할지라도 개미들의 특징은 부지런히 수고롭게 움직입니다. 부지런하게 수고롭게 자신들이 맡겨진 일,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느 누가 감독하지 않아요. 어느 누가 통치하지 않습니다. 어느 두령이 힘을 내서 당신은 이것을 하고 이것을 하고 이것을 하고 어떤 일, 개미 일 번은 이거, 개미 이 번은 이거, 개미 삼 번은 이거 이렇게 하는 두령과 감독자, 통치자가 없는데도 개미들은 스스로 알아서 열심히 수고롭게 부지런히 먹이를 준비하고 먹을 것을 지금 모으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도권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지요. 이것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 중에 주도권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삶 속에서 위치적인 주도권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마음과 영적 주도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신앙생활을 하며 가정과 직장이 있었지요. 그러니 두 사람에게는 큰 차이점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누군가 말을 하고 명령을 해야만 움직이는 사람이고요. 나머지 사람은 보고 듣고 배우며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결국 시간이 점차 점차 지나가면서 누군가 말을 하고 명령해야만 움직이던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다른 사람들을 더욱 의존하게 됩니다. 더욱 사람들을 의존하게 되고, 그러면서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부정적이고 불쌍한 인생이 되었죠. 하지만 보고 듣고 배운 것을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던 사람은 세월이 갈수록 성장하고 성숙되어졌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으며 행복한 삶, 행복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삶의 주도권을 가진 사람은 보고 듣고 배우는 사람입니다. 시간과 어떤 일들을 행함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또 우리에게 일을 주면 행하지요. 일을 하지요. 그러나 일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면서 삶의 주도권을 가진 사람은 그 일을 속에서도 배우고 익힌다는 것이지요.
우리 모습은 어떤가요? 삶의 주도권이 우리에게 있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있나요? 누군가의 말만 듣고, 아니 누군가 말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아니 전혀 다른 사람들의 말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전혀 배우려 하지 않고 전혀 내 것으로 삼으려 하지 않는 어떤 그런 어떤 삶의 주도권이 다른 사람에게 있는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 그 주도권을 내게 있어서 보고 듣고 배우며 나의 것으로 삼는 그런 삶을 살아가십니까? 우린 직장에선 이런 삶을 살아가면 살아, 살아가지요. 누군가의 어떤 일의 지시를 받아 일을 합니다. 일을 할 때 이렇게 하시면 삶의 주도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회사의 사장은 나는 아니지만 그 누군가 나에게 어떤 지시를 내릴 때 그 회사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스스로 알아서 누군가의 지시가 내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그 일을 하는 것이지요. 누가 감독하지 않아도, 누가 통치자처럼 일을 보지 않더라도, 그리고 열심히 일을 최선을 다하여 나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고 배우는 것이지요. 더 기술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지요. 그러면 한 달이 너무나도 빨리 잘 가지요. 그 회사에서 인정을 받고 승진하게 됩니다. 학교에서도요, 학생들은 교수님이나 선생님, 부모님의 강요로 어쩔 수 없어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학업의 주도권을 가지고 스스로 즐겁게 공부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힘들지 않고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요, 주부들은 남편과 자녀들의 눈치와 잔소리를 비롯된 섬김이 아닌 그 가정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며 가족들을 섬기는 것이지요. 그 일의 시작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내가 되라는 것입니다. 삶의 주도권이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의 말에 따라 움직이는 어떤 지시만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그 지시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시작이 지시를 할지라도 그 일을 행하고 그 일을 움직이는 건 하나님과 내가 그 일의 시작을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주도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성도들은요, 목회자의 강요로 비롯된 충성과 헌신이 아닌 성령 안에서 주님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의 주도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며 찬송하고 예배드리며 전도하는 주님의 충성된 사람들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에서 큰 복과 귀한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 주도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개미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를 얻으라 말씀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추수 때 심판을 받는 영적 추수때를 바라보며 열심히 열심히 투자라는 씨를 뿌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추수 때가 되거든 거둬들일 열매와 거둬들일 방법, 계획, 그리고 거둬들인 일에 집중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과 함께 주도권을 가지십시오. 그럼 이 땅에서 성공적인 인생이 될 것이며 하나님 나라에서도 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런 복이 예배드리는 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는 개미에 가서 배우라. 우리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게으름과 나약함으로 사라질 때 하나님 개미는 두령도 통치자도 아버지 권력자도 없는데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고 추수의 날을 위하여 준비한다 하셨사오니 우리도 주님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삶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추수때를 바라보며 씨를 뿌리는 아버지 최선을 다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